안녕하십니까. 졸업작품 Wesole 발표를 맡은 김수연이라고 합니다. 발표 순서로는 주제 선정, 최종 결론, 작품의 각 세부 기능 설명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 선정에 대해 간략히 설명하겠습니다. 저희는 웨어러블 디바이스를 사용해 습관을 해결하는 방향을 잡았고, 이를 가지고 최종적으로 아이템을 선정하는 과정으로 진행했습니다. 먼저 습관에 대해 생각을 해봤을 때 다리 꼬기, 보행자세, 수면자세 이외에 다양한 습관들이 있었고, 이러한 습관들은 시간 및 노력의 부족이거나 무의식과 익숙함으로 인해서 고치지 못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 웨어러블 기기와 접촉한 상태에서 반복적으로 스마트폰 알림으로 사용자에게 학습을 시킨다면 습관의 문제는 충분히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저희는 웨어러블 기기에 적용하기 쉬운 보행자세 습관을 선정하였고, 최종적으로 깔창이라는 아이템을 도출하게 되었습니다. 보행자세는 평생 가지고 가는 습관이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보행자세의 습관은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잘못 걸으면 질병이 생기기도 하고 질병이 있어서 걸음걸이가 잘못되기도 합니다. 잘못된 보행자세는 안짱걸음, 팔자걸음으로 이어지고 이는 곧 몸의 질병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평소 올바른 보행자세와 습관은 매우 중요합니다. 바른 보행자세의 습관을 위해서는 계속해서 자신이 걷고 있는 걸음걸이에 대한 자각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스스로 자신의 걸음걸이 자세는 볼 수가 없기 때문에 판단할 수 있는 지속적인 모니터링 기능과 피드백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기존에 상용화된 제품은 사람마다 다양한 걸음걸이를 판단하는 모니터링 기능이 다소 부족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는 이를 보완하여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피드백으로 자신의 걷는 모습을 분석할 수 있도록 하는 스마트 인솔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최종적으로 저희의 스마트 인솔의 주 목적은 보행 진단 및 분석을 통해서 사용자에게 올바른 보행 자세 피드백을 제공함으로써 올바른 걸음을 습관화하도록 유도하는 것입니다. 간략하게 주 기능과 부기능을 설명해 드리자면, Wesole 제품의 주 기능에는 보행자세 발걸음 상태에 따른 실시간 보행자세 분석 기능과 이에 대한 보행정보 통계 제공, 그리고 모니터링할 수 있는 시각화 화면 및 알람 피드백을 지원합니다. 부기능에는 사용자가 설정한 목적지에 맞춘 실시간 도착 예정시간과 걸음 수, 칼로리 소모량을 제공하는 기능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희는 잘못된 보행자세를 개선시키고 올바른 걸음을 습관화한다는 큰 의미를 가지고 작품 이름을 위솔이라고 선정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작품의 전체적인 시스템 구성도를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배터리의 전력 소모를 대비해서 DFR036이라는 충전 모듈로 충전을 시켜주고 블루투스와 아두이노 우노가 호환된 초소형 보드인 자두이노에게 전력을 공급합니다. 그리고 자두이노에서는 압력 센서와 구축 자이로 센서의 데이터 값들을 계속해서 sensing해서 안드로이드 쪽으로 보냅니다. 안드로이드 쪽에서는 직접 계산하는 작업을 진행하였고 이 결과를 PHP와 통신해서 서버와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되는 순서로 구성됩니다. 저희의 안드로이드 기능에는 크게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 기능에 대해서는 차례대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안드로이드의 기능 중 첫 번째는 자이로 센서를 통해 사용자의 보행 자세 판단 및 분석을 하는 기능입니다. 자두이노와 자이로 센서를 이용해 사용자가 실시간으로 걸을 때마다 데이터 값을 측정하여 평균을 구한 후에 측정된 데이터를 안드로이드 쪽으로 송신합니다. 이때 데이터 값을 측정하는 공식으로는 각 속도 곱하기 시간을 하면 회전한 각도, 즉 발이 벌어진 각의 값이 나오게 되는데 이 값이 일정하게 늘어나거나 적어지면 팔자걸음, 안짱걸음 등과 같은 잘못된 보행 자세를 판단하여 사용자에게 알람을 주게 됩니다. 안드로이드의 기능 중 두 번째는 압력 센서를 통해 사용자의 보행 자세 판단 및 분석을 하는 기능입니다. 아두이노에서 압력 센서의 데이터를 측정하여 블루투스에서 안드로이드 쪽으로 보내면 안드로이드에서 여러 개의 압력 센서 값들을 저장합니다. 이 저장된 값들을 PHP를 이용해 데이터베이스에 데이터를 전송하고 만약 일정 수치가 넘어가게 된다면 사용자에게 알람을 보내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는 앱의 메인 화면입니다. 사용자가 실시간으로 걸으면 발의 각도가 얼마나 틀어졌는지 또는 이를 통해 어떤 보행 자세인지를 파악하기 위해 발의 모양으로 표현해 시각적으로 쉽게 나타내었습니다. 자세히 설명을 드리자면 발의 안에 있는 동그라미 모양은 각각의 압력 센서가 위치한 표시이고 압력이 가해지면 실시간으로 색의 연함과 색의 진함으로 체중의 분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압력 센서에 일정 압력이 들어가면 걸음수가 카운팅이 되도록 하였습니다.
이렇게 보행 자세를 분석하였다면 이제는 보행 자세를 피드백해주는 기능입니다. 피드백 기능 중에는 알람 피드백과 시각적 피드백이 있는데, 알람 피드백은 지금 걷고 있는 보행 자세가 안짱걸음인지 팔자걸음인지 알람으로 실시간 표시를 해주고, 시각적 피드백은 이전에 설명드렸던 발의 압력 분포를 쉽게 UI로 나타내어서 잘못된 보행 자세를 올바른 보행 자세로 개선시킬 수 있도록 피드백해주는 기능입니다. 다음은 실제로 저희 앱에서 팔자걸음과 안짱걸음을 피드백받은 화면입니다. 사용자의 현재 발 각도에서 오른쪽으로 틀어지게 되면 플러스 값, 왼쪽으로 틀어지면 마이너스 값이 현재의 값과 더해져서 표시가 되는데, 왼쪽 자료는 보시다시피 발의 각도가 오른쪽으로 벌어졌기 때문에 팔자 걸음으로 표시가 되었고, 오른쪽 자료는 발의 각도가 왼쪽으로 틀어졌기 때문에 안짱걸음이라고 표시를 하였습니다. 안드로이드의 기능 중 세 번째인 실시간 도착 예상 시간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능은 보행자 개개인의 현재 속도에 맞춰서 직접 설정한 목적지까지의 예상 시간 정보를 제공하는데요. 더해서 과연 좋은 자세로 원하는 목적지까지 얼마나 걷고 걸릴지 확인하기 위해 이 기능을 구현하였습니다. 이를 구성도로 설명을 하자면 가속도 센서를 통해서 가속도 값을 측정하고 이를 적분하여 속력을 계산합니다. 그러면 안드로이드 쪽에서 구현한 티맵 API에서 속력값을 이용하여 도착 예상 시간을 계산한 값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자료는 티맵 API를 이용하여 실시간 도착 예상 시간을 구현한 화면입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것처럼 사용자가 직접 출발지와 목적지를 설정하면 실시간으로 보행자 속도에 따라서 예상 도착 소요시간과 거리, 속력을 알려줘서 실시간 도착 예상 시간을 파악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안드로이드의 기능 중 마지막은 통계 그래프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가 단지 실시간으로만 피드백을 받게 된다면 나의 보행 자세가 얼만큼 개선되었는지 쉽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통계를 통해 시각적으로 표현하게 되었습니다. 통계의 기능으로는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된 데이터를 일, 주, 월별로 분류하여 사용자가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걸음 수와 하루 소모 칼로리 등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를 구성도로 설명을 하면 걸음수, 칼로리 등의 데이터 값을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하여 저장된 값들을 웹 서버로 가져와 안드로이드의 통계 그래프로 시각화하여 나타냅니다. 그러면 사용자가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자신의 보행 분석에 대한 보행 자세의 정확도, 칼로리, 걸음수 등의 확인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이 자료는 앞서 말씀드렸던 정보들을 통계적으로 나타낸 화면입니다. 저희 Wesole 제품이 향후 발전할 수 있는 방향은 바로 헬스케어라고 생각합니다. 헬스케어 시장이 발전한다면 저희 앱은 전문성이 보장되어 개인의 건강과 의료에 관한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으며 개인 맞춤형 건강 관리할 수 있는 스마트 헬스케어가 될 거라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최종적으로 저희가 만든 Wesole 스마트 깔창 하드웨어 내부 구성과 이를 직접 운동화에 적용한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의 최종 구현 영상을 보면서 모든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